근데 이게 처음 해보죠, 우리, 그쵸?
네.
실력이 많이 안 좋아요.
접근하지 말래.
접근했어. 폭탄. 도끼. 바로 100 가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 해보는데 좀 재밌네요, 많이. 아, 네, 처음 하는 게 아닌 것 같다고요? 아, 여기서 제가 좀 게임 좀. 네, 지금 많이. 네, 100을 왔습니다. 밀어내버릴게요. 네, 그래도 오크는 못 죽였는데 100은 왔어요, 바로.
네.
네, 이번에 한 번 더 했습니다.
네, 다시 한번.
네, 지치고.
아, 우리 잠깐 실수를 했습니다. 죄송합니다.
아, 제가 지금 왜 이런지. 아, 이거 해제해야죠. 이런 거 써야 돼요. 안 먹고 가겠습니다. 왜 안 먹냐고요? 그냥요.
아니죠.
자, 다음
강지에.
아, 계속
기회에, 네, 다음 기회에. 다음 기회에 오픈. 과연, 두구두구두.
오, 꽤 괜찮은 애는 아니에요.
안 해보셨는데 왜 어떻게 괜찮은지 왜 어떻게 알아요, 님이. 왜 이래, 이거.
네, 다시.
사무라이 좋죠.
의지 우리가 잘 못해요.
의지가 없어요. 한번 무게 없이 짱.
아, 아까워요. 47밖에 못 갔네요.
아, 그래도 밖에가 아니게 많이 간 겁니다. 저로 치고는. 우와!
네, 지금 65죠.
무게 하나도 없는데 엄청 많이 온 거야, 이 정도.
무기 하나도 없어요? 아!
안 죽었어요?
지금 70, 82조.
아, 오, 저기, 진짜 끊어요, 끊어요, 끊.